다른 사람이 디자인을 보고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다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스튜디오 제로랩을 운영하고 있는 장태훈입니다.
김동훈입니다. 음, 요즘은 저희가 하고 있는 기본적인 용역 관련된 일도 하고 있지만
스툴 삼육오 전시 중에 있고요. 스툴 매일 작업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가 되는 업무는 전시 공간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전시 공간을 디자인한다거나 전시에 참여를 한다거나 때로는 전시 기획을 한다거나
전시 자체를 같이 읽어나가는 파트너로서의 디자이너.
디자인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있거든요.
스툴 삼육오는
제로랩의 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말 그대로 타이틀에서 보일 수 있듯이 스툴 그리고 삼육오,
매일 한 개의 스툴을 공개하고 일 년 동안 총 삼백육십오 타입의 스툴을 제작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십 년을 유지했던 원동력, 감각적이거나 통통 튀거나 이런 것보다는 열심히 살아온 결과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됐고요. 꾸준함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발표하는 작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스툴 삼육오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어떤 단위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하는 행위를 재밌어 해요. 가구라는 것을 한번 만들어 봤을 때
보통 흔히 쓰는 가구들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라고 생각을 했어요.
모든 가구 중에 가장 기본으로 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품목, 그것이 스툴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뭔가 사람의 체중을 지탱하는 밀접한 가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스툴을 그냥 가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규정을 해놓고 그것을 같이 공유하면은 아무래도 보는 사람들도 편하고 작업을 하는 사람들도 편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스툴이라는 아이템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만들고 있고요. 일 년 동안 삼백육십오 타입을 제작을 해야 되다 보니까
태도의 차이를 최대한 안 느끼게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죠.
하나하나에 너무 공을 들인다거나 진지하게 접근을 하다 보면은 저희 스스로가 좀 지치지 않을까.
실험적인 것과 상업적인 것을 조합하고 교집합을 찾아서 행위를 하려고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실험적인 것들을 계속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저희 자체 프로젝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조금 더 심혈을 기울이면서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긴 한데요.
이런 것들이 모였을 때 어떤 사람들이 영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 영감을 받는다라고 하면 뭐 다른 분들의 작업을 본다거나 그럴 수도 있겠는데, 어느 정도 시점이 넘어가서는 작업량이 많아지고 나서부터는 무언가 찾아본다기보다는 그날그날의 감각에 따라서 좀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작업의 비주얼을 보게 되면 흔하게 상업 공간에서 볼 수 있는 깔끔한 마감이나 어떤 정형한 형태를 보여주진 않거든요. 저희 작업의 이면에서 나오는 그런 부자재들을 이용한다던가 아니면 굉장히 얼기설기 얽힌 그런 도시에서 볼 수 있는 흔한 공사장의 어떤 그런 구조들을 굉장히 많이 차용을 해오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저를 둘러싼 모든 상황에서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스툴 삼육오 프로젝트가 제일 기억에 있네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되게 자신만만했어요. 이런 프로젝트를 국내에서 할 수 있는 팀은 우리밖에 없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부터 자신감도 좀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우여곡절도 있고 어떨 때 힘들기도 하고 저희한테도 되게 큰 도전이거든요.
모든 힘을 쏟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온전히 저희의 어떤 얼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완성도가 있을 수밖에 없는 프로젝트가 되겠죠. 디자이너 스스로가 해결사가 되려고 한다거나 다른 사람의 어떤 생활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디자인이라는 거는 요구와 조건에 맞춰서 어떠한 사물들을 만들어내는 행위인데, 재밌고 좋은 것들을 만들려면 일 차적으로 스스로가 좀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디자이너는 본인의 경험을 나눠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스로를 좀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디자인이 디자이너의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일단 십 년을 한 번 더 버텨보자.
스튜디오형 디자인 회사에서는 아마 비슷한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 얼마나 오래 가느냐, 그게 되게 중요한 요소일 것 같아서
저희가 이 스툴 삼육오 프로젝트를 하고 젊은 스튜디오에서 이제 좀 중년의 나이로 넘어가다 보니까 중년을 대비하는 마음가짐이 좀 생기고,
단계 단계 밟아가면서 오래 갈 수 있는 디자인 스튜디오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 해, 해, 해야 되나? <laughs> 제로랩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합니다.